삼천당 제약을 볼게요. 삼천당제약. 음, 삼천당제약을 보게 되면 일단 월봉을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그럼 머리를 빼꼼 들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주봉을 볼까요? 자, 이렇게 머리를 들고요. 그 다음에 일봉을 볼게요. 일봉을 보면 이렇게 머리를 간이적으로 들고 있죠. 이렇게. 네, 이렇게. 근데 주목할 것은 이 점이죠. 주봉에서 이 대추세, 그리고 월봉에서 이 대추세를 의미 있는 곳에서 지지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에, 지지를 형성하고 이제는 저점을 높여지면서 이렇게 머리를 들면서 그물 안쪽으로 에, 주가의 흐름이 빨려 들어가기 시작하죠. 그래서 고점이 계속해서 낮아지다가 낮아지다가 머리를 들어서 이제 이렇게 주가가 그물 안쪽으로 빨려 들어가는 모습. 황 대표가 이 대목을 굉장히 중시 여기죠. 그죠? 그래서 왼쪽에 오죽하면 그물안 고기잡이법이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돈의 흐름이 내려오기만 하다가 상승 쪽으로 변화를 주는 초기 모습. 돈의 흐름이 내려오기만 하다가 상승 쪽으로 변화주는 초기 모습에서 급등했던 경우, 그 다음에 이번에도 그럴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지 않나 싶은 거죠. 그러니까 항상 항상 변화를 주는 초기 모습은 중요하다. 그래서 삼천당제약은 주목 대상에 계속해서 이제 올라올 그런 종목이죠. 그래서 이 저점에서부터 이제 이렇게 기본적으로 우상향에 대한 파동이 계속 쳐나갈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올라오게 되면 여기, 여기서부터 육만 원까지 열리는 공간, 삼만 천팔백 원에서부터 육만 원까지 요 점을 한번 주목해 보자는 거죠. 삼천당제약 계속해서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음, 고려산업, 고려산업도 변화를 주는 초기 모습에 언급을 해서 황 대표가 얘기하는 걸 가지고 이렇게 올라왔죠. 그죠? 이거 뭐 제 방송을 들었으면 다 아실 거고, 그 다음에 얼마 안 됐죠. 윙입푸드도 황 대표가 이렇게 넘어가는 그물 안쪽으로 빨려 들어간 이 대목에 주목했는데 벌써 어느덧 한 사십 퍼센트 수익을 이렇게 내고 있습니다. 그죠? 자, 이런 점 주목해서 보시면, 에, 다시 한번 돌아가면 삼천당제약도 그런 초기 모습에 들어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얘가 급등한다는 걸 의미하는 게 아니고 변화를 주는 시점에서는 항상 주목 단계를 해야 되고, 우리가 그런 자리를 노려볼 만하다라고 얘기하는 건 돈의 흐름이 바뀌는 첫 번째 자리는 중요하지 않을까. 자, 이런 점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였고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매틀 만드는 데 도움이 되는 방송이 됐으면 좋겠습니다.